자, 오늘 찍을 영상은 로블록스 매드시티를 가져와 봤고요. 아, 제가 저번에 차에 초능력 빌런이 됐었는데 아, 로블록스 한동안 안 들어왔다고 능력을 다 뺏겨버렸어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엔 초능력이 아닌 문명의 이기로 한번 로블록스 세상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봅시다. 넘어가요. 일단은 첫 번째로 아재분들이 댓글로 알려주셨거든요. 여기서 제트팩을 얻을 수 있는 단서를 얻을 수 있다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빨리 제트팩 한번 얻어보자고. 자, 그래 이거야. 요 위에 빨강 빨강 하늘 하늘 이걸 잘 기억하라고 했거든요. 자, 빨강 빨강 하늘 하늘. 일단 돈도 털자. 돈도 털어. 온 김에 돈도 털어. 자, 여기는 한번 털어봤기 때문에 쉽죠? 오오오오오, 털어봤어도 어려워. 그래, 여기였었죠? 여기에 있는 자판기에 여기 있는 권총으로 아까가 빨강빨강 하늘하늘이었으니까 빨강 빨강 하늘 하늘을 해주면 초록색으로 바뀌었죠? 저 그렇게 되면 저희가 저번에 털었던 거와 달리 여기가 문이 열렸거든요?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렇지, 사 번의 카드키를 얻어주고, 야, 온 김에 야 보석 좀 훔쳐가자. 저 여기가 육천 달러까지 훔칠 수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아, 이제 못 훔치네요. 그, 그래, 가자 가자. 아까 누가 여기로 탈출하던데 뭐야, 여길로도 탈출이 가능 하네. 이거 뭐야? <laughs> 저, 어, 이런 것도 있었구나. 저기 같이 타요. 저도 태워주세요. 아, 어, 히어로다. 친구야, 네가 어그로 끌어줘. 난 도망칠게. 그렇지. <laughs> 휴. 지금 카드키를 얻어가지고 죽으면 안 되거든? 어, 잠시만. 뒤에 히어로 한 마리 더 붙은 것 같은데? 아, 온다. 안 되지, 히어로. 안 되지. 오, 오, 히어로 죽어. 그렇지, 히어로 죽였고. 휴. 그래, 나 아재민이야. 일 대일은 히어로라도 안 진다고. 좋아, 다 들어와 주고 육천 달러 얻어주고. 아, 근데 이렇게 방탄복으로 돈 다 쓰면 나 차는 언제 사? 그럼 이제 바로 공항으로 가야 되는데요. 지금 주변에 히어로가 없으니까 빨리빨리. 히어로한테 들키면 또 골치 아파져요. 일단 저기 앞에 보이는 요 건물이 공항이라고 하는데 여기까지 가봐야겠죠. 내가 저번에는 초능력으로 빨리 은신하면서 빨리 달리고 날 수 있었다면 이번엔 과학의 문명으로 날아다닐 거야. 그 다음에 여기도 템 털 수 있다고 하는데 한번 털어볼까? 오, 오백 골드가 어 그냥 바로 인벤토리로 들어오네요. 진짜 말소리다. 괜찮겠... 어, 어 뭐야, 저기 사람 있어. 뭐야, 같이 공항에 온 사람 있잖아. 비행기를 사러 온 거니? 너도 아니면 제트팩을 얻으러 온 거니? 아니면 돈 훔치러 왔니?
어쨌든 범죄자끼리 싸우지 말자고. 근데 여기 어딘가에 이 카드키를 쓸 수 있는 비밀 문이 있다고 하는데 요건가? 어, 요건가 보다. 오, 오? 그렇지! 이게 제트팩인가? 오, 제트팩 얻었어요. 어떻게 나는 거? 오! 이야! <laughs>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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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오, 됐다, 됐다. 오, 뭔가 이상한데, 이거 제트팩. 오, 됐다. <laughs> 어, 제트팩 뒤가 원래 노란색이었나? 아, 충전 게이지가 있구나. 저, 이렇게 날면, 오, 날 수 있다. <laughs> 좋은데? 이게 물론 이게 충전 제약이 있긴 한데 그래도 날 수 있는 게 어디야? 이 정도면 날아다니는 히어로랑 능력치가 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, 능력이? 어, 저기 비행기 한번 가보고 싶다. 제트팩 얻은 김에. 제트팩으로 저 비행기에 올라탈 수 있으려나? 저기도 뭔가 털어가는 것 같은데? 저 비행기 거의 다 왔는데 잠시만, 비행기가 바다 위를 날고 있어서 좀 못 얻을 것 같은데? 이럴 수가. 하지만 비행기가 아닌 배를 훔친다면 어떨까? 어, 뭐야, 뭐 저기 뭐 날라 뭐야? <laughs> 뭐야, 저거 히어로들 아니야? 아니면 빌런인가? 저렇게 히어로가 많으면 우리 같은 빌런은 어떻게 살아남으라고. 왜 진짜 다 히어로인 거야? 아, 히어로야! 히어로야! 일단 도망가! 쉬, 나도 이제 날 수 있어, 히어로! 근데 일단 도망가자. 으야! <laughs> 아, 히어로랑 다르게 제트팩은 충전량이 있기 때문에. 그렇지, 그렇지. 어머 사격, 어머 사격! 히어로 딸피라, 히어로 딸피라! 오! 죽었다! 죽어, 히어로! 그렇지! 어딜 히어로가 까불어! 좋아, 이제 히어로도 다 죽었으니까 저기 있는 배를 한번 털어보자. 히어로들이 지키고 있던 화물선, 얼마나 진귀한 아이템이 들어있길래 히어로가 이렇게 지켰는지 확인해볼까? 뭐야, 여기 이렇게 가서 슉 올라가서 여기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나는 제트팩이 있으니까 바로 올라가야지. 어우. 야, 화물선에 레이저 잠금장치 뭐야? 어? 문이 열리고, 우와! 금이다. 저 열두 개, 열세 개, 뭐야, 계속 들어가는데? 이거 얼마야? 근데 돈이 아니라 금이면 돈이랑 약간 다른 개념인가? 그렇지. 그냥 바로 여기로 가면 돼서 엄청 편하네요. 제트팩 너무 꿀인 거 아니야? 아, 뭐야, 결국 돈이었네 이거.
뭐야, you unlock. 어, 나 무슨 차를 언락했다는데요? 아, 이제 살 수 있게 된다는 건가? 음, 모르겠네. 제대로 못 읽었어요. 이런 젠장. 어참, 생각해보니까 제트팩도 있으니까 이번엔 저번에 빌런으로 변신했는데도 못 털은 피라미드 한번 털어볼까요? 여긴 뭔데 이렇게 경기가 삼엄하냐? 일단은 저기 말고 피라미드 먼저. 자, 찾았다 피라미드. 점프! 제트팩으로 바로 날아가면, 아, 개꿀, 개편해. <laughs> 너무 편하잖아. 그럼 이제 피라미드 들어가 볼까요? 아이, 설마 피라미드에서 죽겠어? 야, 여기서 피라미드 제트팩 못 써! 어? <laughs> 아니, 저기서 제트팩 못 쓰는 게 말이 돼? 이게 말이야, 방구야. <laughs> 뭐야, 내 제트팩 돌려줘요. 어, 잠시만, 일단 총이라도 챙겨가야겠어. 히어로 언제 만날지 몰라. 히어로나 경찰한테 죽으면 감옥으로 바로 이송되기 때문에 호신용 총과 무기는 무조건 챙겨놔야 된다는 거. 자, 샷건 한 자루에 에이케이 한 자루면 모든 히어로를 때려잡을 수 있지. 어, 근데 아, 피라미드 털고 싶은데 털러 갈 때마다 뭔가 잃어. <laughs> 어, 피라미드 털고 싶은데. 어, 그래. 그 전에 그럼 피라미드 털기 전에 여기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여기가 왜 이렇게 경계가 삼엄한 거지? 어, 유리에 깨서? 뭐지? 저 레이저가 엄청 삼엄해요. 어, 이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거야? 뭔가 비밀이 숨겨져 있는 곳 같긴 한데 아직 저는 이게 잘 뭔지 모르겠네요. 자, 이거에 대해 아시는 아재분들이 계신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. 안 되겠어. 나 오늘 피라미드 못 털면 잠 못 자. 다시 피라미드로 간다. 피라미드 거의 다 왔어. 아, 저기도 궁금한데 저기도 가보고 싶은데 오늘은 피라미드만 털어봅시다. 뭐야, 한순간에 밤이 됐잖아. 자, 피라미드 도착! 다시 들어가. 저번에 위에 있는 가시함정에 당해 죽었지만, 근데 저 가시함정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? 아, 잘 보니까 밑에 이게 발판 같은 게 있네. 이걸 밟으면 가시함정이 나오는 것 같죠? 오케이. 오, 이건 또 뭐야. 피라미드 난이도 너무 높잖아. 다른 은행 털고 보석상 터는 건 이렇게 어렵진 않았는데, 오, 불까지? 오, 자, 오, 떨어지면 끝이야. 떨어지면 끝이야. 조심조심.
어, 이것도 맞으면 안 되는 것 같죠? 오오오오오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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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완전 무서워 완전 무서워. 오오오오. <laughs> 재밌는데? 오오 그렇지. 자, moving moving moving. 오오 맞을 뻔했어. 저기서 불공을 자꾸 쏟아내는 거구나. 뜨거운 공, 불알. 우와! 이게 다 뭐야? 피라미드 안에 이런 보물이? 어, 이것도 아까 황금처럼. 어, 뭐야? 황금색 열쇠? 이게 어디다 쓰는 거지? 이 골든 키로 어느 보물을 열 수 있는 건가? 일단 다음 차 온 김에 다음 차 다 내 거야. 다 내 거야. 저 이거 팔면 근데 다 얼마려나? 어, 너무 기대되는데? 아, 열다섯 개가 한 개네요. 좋았어. 그럼 이제 탈출해볼까? 아, 잠시만. 이걸 그대로 다시 돌아가야 돼? 에반데? <laughs> 달려!
Run.
공 따라 달려! 공 따라 달려! 다른 공이 오기 전에! 이게 돌아가는 게 더 쉬운 것 같기도 아닌가? <laughs> 이거 한 번만 삐끗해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잖아. 너무한 거 아니야? 아차! 오, 그렇지. 이 정도는 이제 껌이지. 아, 탈출. 휴. 와, 히어로가 앞에서 대기 중이야. 죽어라, 히어로. 뭐야, 근데 바로 죽였. <laughs> 뭐 히어로 계약하잖아. <laughs> 빨리 도망가자, 빨리 도망가자. 히어로한테 지금 골든 링을 훔친 게 들통난 것 같아. 저 일단은 이게 보물 열다섯 개가 얼마만큼의 돈이 되는지 확인해보고 이 골든 링 어디다 쓸지 확인해보자고요. 호! 고인물 무빙. 바로 담장을 넘어버리죠. 그치. 우와, 칠천오백 원? 여태까지 털은 것 중에 가장 비싼데? 자, 그 다음에 골든 링 쓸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,
A few moments later.
이 골든 키는 그러면 다음 회차에 한번 찾아가지고 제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유바!